쉬운 말인데요. 회남자 인간훈에 나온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인생만사 새옹지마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들어보셨죠? 이게 이제 어떤 스토리를 담고 있는 거냐면 중국 북쪽에서 살던 한 노인이 있었는데요. 노인이 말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말이 집을 나가버렸어요. 얼마나 아깝겠어요. 그래서 되게 되게 속상해하고 있는데 건너편 오랑캐 쪽으로 넘어갔던 말이 주운마 한 마리를 데리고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이야, 되게 되게 기뻐했죠. 그래서 인생에 슬픈 일이 있을 때 꼭 슬퍼할 만한 슬퍼만 할 수는 없다. 이게 어떻게 될지, 길흉화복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 아니냐 그러고 있었는데 그 말을 타다가 아들이 떨어져 가지고 다리가 부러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장애가 생겼지요. 이게 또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코가 쑥 빠져 있는데 나라에 전쟁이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징병을 하는데 이 아들이 장애를 앓고 있어서 군대를 가지 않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인생만사 새옹지마다 라는 말이 나오게 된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혹시 하나님을 그렇게 믿고 계시는 건 아닐까요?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말씀의 문맥, 전후, 좌우는 생각하지 않고 마틴 셀리그먼의 이 긍정의 심리학의 옷을 입고 때로는 반드시 부정성보다는 긍정성이 훨씬 더 성서적이지만 위험한 대책 없는 무책임한 긍정주의는 누가 고쳐줄 수도 없어요. 그런 거죠. 또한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믿고 있는 거죠.
여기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단 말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다 잘 될 것이다. 그렇게 믿고 계시는 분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우리가 성서를 이해할 때 어떤 오류를 범하기 십상이냐면요, 기본적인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역사, 문화, 종교, 의식 속에서 이 성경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편하게 쉽게 소화하고 받아들이고 자기 유리한 쪽으로 해석해버리고 말죠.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건 이런 겁니다. 전통에서 말씀으로죠. 이제 한국교회는 흥행하는 기독교가 아닌 말씀의 본질을 찾는 추구하는 또 한 번의 개혁을 해야 할 때입니다. 꽁 잡는 게 매, 부흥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물론 부흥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만 그게 전부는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우리가 성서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 28절 보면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가 알거니와. 근데 26절은 우리가 모른다고 합니다. 기도할 바도 26절 자막 주시죠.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게 맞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게 맞는 거예요. 물론 26절이 앞에 차지하고 있죠. 기도할 바도 모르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건 우리의 삶에서 말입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모르는 혼란스러운 상황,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도 도무지 모르겠다. 그래서 숨이 턱턱 막혀오는 상황. 게다가 나를 도와주었던 사람들도 나를 멀리하는 거예요. 사면초가 현장이어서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도 모르는데 28절에서는 우리가 알거니와. 여기서 알거니와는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우리의 상황에서 꼬여있고 얽혀있는 수많은 삶의 현장에서 왜 그 퍼즐 맞춰보신 적 있으시죠?
우리 아이들을 보면요, 조금 맞춰놓고 TV 좀 보고, 조금 맞춰놓고 물 한 잔 마시고, 조금 맞춰놓고 내일 하겠다고 밀어놓고 이런 애들은요, 빨리 부모와 부부 간의 관계의 친밀감이나 그 가정의 건강도를 점검해야 됩니다. 이 건강한 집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집중력이 높아요. 그래서 뭔가 하나를 잡으면 최선을 다해서 끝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승부욕도 건강해요. 퍼즐을 맞출 때 그렇습니다. 가운데서부터 시작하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이게 색깔, 생김새, 이리 대보고 저리 대보고 막 하는데 이게 뭐 한 3분의 2, 한 80% 만들어질 때까지 이게 사람이 될래나, 이게 그림이 될래나 싶지만 어느 날 확 드러나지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엉키고 꼬이고 복잡하고 치이고 망하고 아프고 밀리고 이런 과정 속에서 몰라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확 알게 된다. 확 드러난다. 원래 안다라고 하는 명사, 그노시스, 경험적 에피그노시스라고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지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해서 아는 것을 말하고 있고, 오늘 여기서 쓰는 우리가 알거니와 에이도라고 하는 단어 역시도 분명히 경험을 통해 확실하게 선명하게 만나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오늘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예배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찬양대가 그것을 위해 준비했고, 지금 이 시간에도 중보기도팀이 움직이고 있고, 주중 중보기도팀이 목이 새라 주일 담임 목사의 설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뭘? 설교를 잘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우리가 알거니와 예배 시간을 통해 꼬이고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확 와닿는, 정말 어떻게 이게 뭐 왜 CF 중에 그런 게 있잖아요. 이게 좋긴 좋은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는, 경험하지 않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이게 참 설명도 설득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어떻게 생각하신다고요? 부적처럼, 도깨비 방망이처럼 여기에 긍정주의 신학과 손을 잡아서 다 잘 될 것처럼 믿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 잘 될 것처럼 믿으셔야 하고 응답받은 사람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적어도 오늘 본문에서 이 선이란 단어는 형용사로 쓰이기도 하고 명사로 쓰이기도 하는 아가도스라는 단어입니다. 형용사로서는 탁월함, 실명사로 쓰일 때는 완전한 인격, 탁월한 능력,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가만히 머릿속에 한번 담아보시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주어가 뭐죠? 부르심을 입은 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모든 것이 선을 이룹니까? 그 사람에게 선을 이룹니까? 그 모든 일이 탁월해집니까? 아니면 그 사람이 탁월해집니까? 이 말씀을 믿는다면 지금 우리 중에 누구는 모든 최상의 선이, 최고의 선이 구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삶에. 믿으니까. 또 하나님 앞에 가는 날 합력하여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거라고 믿고 눈물 없이 한숨 없이 고통 없이 하나님의 앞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어떻게 해요? 우리가 알거니와 어느 날 갑자기 순간에 그분의 임재와 우리 삶 속에 있는 얽혀있는 이 모든 것이 꼬여있는 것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고통도 이 모든 과정 속에서요, 우리가 탁월한 하나님을 닮은 사람, 탁월한 인격자, 탁월한 능력의 소유자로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건데, 내가 이 탁월함을 위해 훈련받고 연단받는 건 원치 않고 탁월한 결과만 원하는 오류를 믿음이란 단어 안에 포장해서 일생을 바라지 말아야 할 것을 바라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 속으로 들어가자는 거지요. 모든 것은 뭘 의미합니까? 모르는 분이 없으실 텐데요. 첫째로 우리의 실수, 둘째로 우리의 실패, 합력합니다. 셋째로 약점 있지요. 그 다음은요, 허물도, 또 다섯 번째로 부끄러움도, 더 중요한 건 죄악까지도, 일곱 번째로 상처, 여덟 번째 열등감, 아홉 번째 출신 성분이 아무리 추하고 더러워도, 열 번째로 삶의 모든 겁니다. 질병도 우울감도 다 담지를 못했어요. 예? 부끄러움도, 이게 뭐냐면 최하위 자리가 죄악까지도 합력한다. 이 합력한다는 단어는 함께 일한다는 겁니다. 함께 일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그 사람이 합력해서 어떻게 탁월한 인격자로, 탁월한 능력자로 쓰임받는데, 만약 하나님 내가 왜 나에게 왜 이런 질병이 생겼습니까요? 하나님 내 사업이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요? 하나님 살아계신 건가요? 이렇게 반문하고 질문한다면 그분에게는 해줄 수 있는 말이 없어요. 하나님, 제 직장생활 상사가 날 왜 이렇게 괴롭히나요? 합력해서 선을 이룬답니다. 탁월한 인격자, 퀄리티를 얘기합니다. 여기서 이 선은 질을 얘기해요. 질을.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살아계신데 제 사업이 왜 이렇게 어렵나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불순물을 제거하시는 거라니까요. 탁월한 하나님의 일꾼을 만들어 가시는 거라니까요. 하나님 제게 왜 이런 질병을 주시나요가 아니라 감사합니다. 절대 감사. 왜냐하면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 돼가니까. 합력해서 내가 탁월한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인격자, 정말 하이 퀄리티, 고품격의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가시겠다는데 왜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라는 얘기는 저는 완전한 사람입니다. 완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되냐고요. 완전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이 우리를 다듬어 가시고 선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데 나를 내버려 두십시오. 내게 손대지 마십시오. 나는 당신의 자녀 노릇하고 싶지 않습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게.
또 이렇게 설교를 해도 샤머니즘이, 기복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고난을 부끄러워해버리고, 그리고 사단이 우리 죄를 고소하거든요. 참수하거든요. 너 같은 게 어떻게 대표 기도하냐? 너 같은 게 어떻게 권사냐? 이건 사단의 역할이에요. 모든 것이 약점도 질병도 열등감도 눈물도 상처도 죄악까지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가능하셔요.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너무 단순하게 다 잘 될 거다. 그래서 그러다가 다 잘 안 되면요. 다 잘 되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 우리 목사님은 저렇게 부정적이야. 맨날 빼딱해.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성이 안시라 그래요. 죄송합니다. 이 아재 유머를 써가지고 고민해 보자고요. 합력한다는 것. 이 모든 게 원조하다, 촉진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합력해서 선을 이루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자, 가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편이냐, 우리가 하나님 편이 돼야 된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요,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려고 한다고 한들 우리가 하나님께 뭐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예? 우리가 하나님 편이 아닐 때도 하나님은 우리 편이셨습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이 아닐 때도 하나님은 우리 편이셨어요. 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여기 와서 앉아 있는 것도 부르심을 받은 자고, 우리는 구원받은 것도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이 두 가지 믿음, 사상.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이게 모든 게 합력해서 선을 이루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우리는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회복은, 선을 이루는 인격적 완성은, 탁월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움받는 것은 의지적 노력과 결단 필요합니다. 유의미합니다. 그런데 결정적 의미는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사단은 계속 우리를 고발합니다. 참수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너무너무 아파하시며, 부모 중에요, 어떻든가요? 잘난 자식보다 좀 공부도 못하고, 저희 부모님은요, 6남매 중에 하여튼 저에게 재산을 제일 적게 주셨어요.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는 어디다 내놔도 잘 살 것 같다 이거예요. 그리고 목사가 뭔 돈이 필요하냐. 근데 제가 해보니까 좀 필요하기도 해요. 부모는요, 어디다 내놔도 잘 살 것 같은 자식은 신경 안 씁니다. 성령님은요, 어디 가서도 똑똑하고 딱 부러지고 잘난 사람보다는 연약한 사람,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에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돼요. 나 같은 죄인을 성령께서 임재하실까? 사단은 자꾸 우리에게 넌 아니야. 사단은 참수하는 자예요. 고발하는 자예요. 중요한 건 이 기도가 우리를 살리는 거고, 이 주님의 성령님의 탄식 소리가 우리를 살리는 거고, 우리의 아픔과 부끄러움과 죄악을 오롯이 감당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지신 그 은혜와 사랑 때문에 우리가 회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체험하면 그 사람이요, 그렇게 문제가 커 보였던 게 내가 커지니까 문제가 작아지는 거고, 그렇게 나를 힘들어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내가 커지니까 내가 어떻게 탁월한 인격자요, 탁월한 하나님의 품격을 가지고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귀여워 보이는 거고, 경쟁자, 걸리는 사람들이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이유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사랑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게 달라지기 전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달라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마음판에 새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주님 사랑합니다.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임을 믿습니다. 때로는 너무 초라하고 아무것도 아니어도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인 걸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에도 내 인생이 너무 꼬이고 어디에 서 있는지도 모르겠고 엉키고 때로는 더럽고 부끄러움을 당해도 숨지 않겠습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 사랑으로 인하여 다시 힘을 얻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 그 기도로 인하여 능력을 공급받고 우리가 알거니와 고난의 연속인, 아픔의 연속인, 질병의 연속인 삶 속에서 로마서 8장 28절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종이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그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으며 탁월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며 고품격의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짐으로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 어떤 것도 개의치 않는 능력 있는 주님의 종으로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